장민호 결혼식의 모든 현장. 그날 한국 연예계는 잠시 멈춘 듯했다. 모든 시선이 단 한 곳으로 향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바로 장민호의 결혼식이었다. 오랜 시간 음악에 헌신하며 신사의 이미지를 지켜온 그가 마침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날을 맞이했다. 그리고 그 결혼식 안에는 그가 걸어온 삶처럼 따뜻하고 섬세하며 진심이 담겨 있었다. 아침 햇살이 예식장 창문을 비추자 완벽하게 준비된 풍경이 펼쳐졌다. 수천 송이의 하얀 꽃이 복도를 따라 정갈하게 장식되어 있었고 피아노 선율과 부드러운 조명이 어우러져 공간 전체가 감동으로 가득 찼다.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은 느꼈다. 이것은 단순한 결혼식이 아니라 진짜 사랑의 순간이라는 것을. 장민호가 등장하자 객석은 박수로 가득 찼다. 그는 흰색 수트를 입고 환한 미소 속에서도 약간의 긴장과 벅찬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에는 행복과 감사, 그리고 지나온 세월의 추억이 담겨 있었다. 그는 고개를 숙여 인사했고 그 미소는 조용하지만 모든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그리고 마침내 모두가 기다리던 순간이 찾아왔다. 신부의 등장이었다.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그녀가 등장하자 조명이 그녀를 감싸며 반짝였다. 장민호의 눈빛이 그녀를 향했을 때 그의 미소는 한층 더 부드러워졌다. 그것은 오랜 기다림 끝에 진정한 행복을 찾은 남자의 미소였다. 두 사람이 손을 맞잡는 순간 객석은 숨죽인 채 바라보았다. 장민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햇살이 비추는 날에도 비가 내리는 날에도 당신 곁에 있을게요. 신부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곧장 객석에서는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왔다. 그 감동의 순간은 누구도 잊을 수 없을 것이다. 결혼식의 모든 세부에는 장민호 특유의 섬세함이 녹아 있었다. 화려함보다는 따뜻함이, 보여주기보다는 진심이 중심이었다. 하얀 꽃과 노란빛 촛불, 그리고 따뜻한 분위기의 식탁 장식까지 모든 것이 소박하지만 우아한 장민호다웠다. 무대 위에서는 그의 절친한 동료 가수들이 사랑스러운 축가를 불렀고 그 선율 하나하나가 두 사람의 사랑을 축복했다. 그리고 이날 가장 인상 깊은 순간은 단연 장민호가 아내를 위해 노래한 시간이었다. 그는 직접 작곡한 발라드를 선택했다. 그 노래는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를 담은 곡이었다. 그의 중저음 목소리가 예식장을 울릴 때 많은 이들이 눈시울을 붉혔다. 신부는 눈물을 머금은 채 그를 바라보았고 장민호는 평생 무대에 서온 가수였지만 이날만큼은 오직 한 사람을 위해 노래했다. 식의 마지막, 두 사람은 조용히 입을 맞췄다. 짧지만 진심이 담긴 키스였다. 하객들은 모두 일어나 박수를 보냈다. 꽃잎이 흩날리고 음악이 흐르는 가운데 장민호는 미소 지었다. 오랜 세월 홀로 걸어온 그가 드디어 인생의 반쪽을 찾은 것이다. 장민호의 결혼식 현장은 화려한 이벤트가 아니라 사랑과 기다림, 그리고 감사가 담긴 이야기였다.
팬들은 이날 무대 위에 가수 장민호가 아닌 진심으로 사랑을 노래하는 사람 장민호를 보았다. 그리고 그 모습이야말로 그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장면이었다.